실리초 사 학년 친구들 안녕? 선생님하고 아주 오랜만에 음악 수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우리 친구들 음악 수업 많이 기다렸나요? 네, 많이 기다렸다고요? 어, 그 소리가 선생님 귀에 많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오월 칠일 목요일 음악 수업 일 교시부터 시작해볼까요? 우리 친구들 출발! 일 교시 배울 단원입니다. 나물노래 일 차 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입니다. 노랫말을 이해하며 제제곡 부르기. 수업 준비물은 교과서와 음악 학습장이 필요합니다. 학습활동 순서예요. 활동 일, 노랫말 이해하기. 활동 이, 제제곡 익히기. 그럼 먼저 노랫말 이해하기에서 먼저 곡 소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나문, 나물 노래의 종류는요, 전래동요예요. 우리 친구들 전래동요가 뭔지 아시죠? 예전에 우리 친구들이 어린아이들이 놀면서 부르던 그런 노래예요. 자, 장단은 자진모리 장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나물 노래의 악곡 해석을 보니까요, 이 노래의 가락은 메나리토리로 되어 있고요. 노랫말은 한 장단에 사삼조 또는 사사조의 운율로 된 단순한 구조입니다. 나물의 명칭에 따른 언어적인 유의를 표현한 일종의 말놀이. 우리 친구들 말놀이 해봤지요? 네, 말놀이를 노랫말로 표현하고 있는 곡입니다. 그럼 먼저 제제곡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제곡 들을 때 선생님이 일정 박을 치면서 제제곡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불꼬불 고사리 이산 저산 넘나물 가자 가자 간나무 오자 오자 온나무 말랑말랑 말랭이 잡아뜯어 꽃다지 배가 아파 배나무 따끔따끔 가시나무 박이박이 쓴박이 매끈매끈 기름나물.
네, 우리 친구들 제제곡 잘 들었지요? 우리 제제곡 속에 보니까 여러 가지 봄나물이 있어요. 우리 봄나물을 우리 친구들 교과서에 한번 동그라미를 쳐보세요. 나무는 말고요, 나물만 동그라미 쳐보세요.
네, 그럼 선생님하고 같이 해볼까요? 하나하나. 네, 고사리, 꼬불꼬불 고사리가 있네요. 또 무엇이 있을까요? 네, 넘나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말랑말랑 말랭이가 있고요. 꽃다지도 있습니다. 씀바귀가 있고요. 기름나물이 있네요. 이렇게 여섯 가지의 봄나물이 숨어 있었네요. 그런데 얘들아, 선생님 사실대로 고백하자면 여섯 개, 여섯 개의 봄나물 중에 선생님이 아는 것은요, 고사리와 씀바귀밖에 모르겠습니다. 다른 거는 솔직히 말해서 선생님도 잘 모르겠네요. 그러면 봄나물 종류 하나하나 선생님하고 같이 알아볼까요? 먼저 고사리예요. 고사리는 어떤 것일까요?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고사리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생으로 먹으면 안 된대요. 그래서 데쳐서 말린 다음에 그리고 말린 것을 물에 불려서 볶아서 반찬을 하든지 찌개로 끓일 때 넣어서 먹는다고 합니다. 우리 뼈가 허약한 친구들 고사리 많이 먹으세요. 고사리는 뼈를 튼튼하게 한답니다. 다음은 넘나물이에요. 어머, 넘나물 꽃 참 예쁘게 생겼지요? 넘나물은 어, 이른 봄에 싹이 약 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오면 그때 채취해서 그것을 나무로, 나물로 무쳐 먹는다고 합니다. 어, 우리 친구들 혹시 장 기능이 안 좋은 친구들 있나요? 넘나물은 장 기능에 좋다고 합니다. 다음은 말랭이입니다. 말랭이는 오, 이름도 좀 특이하네요. 알고 봤더니요. 여러분 냉이 알죠? 냉이보다 크기가 커서 짐승들 중에 큰 짐승 말이 있지요. 그래서 그 말을 앞에서 붙여서 말랭이라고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냉이처럼 우리 말랭이도 된장국을 끓여서 먹는다고 합니다. 다음은 꽃다지예요. 꽃다지는 역시 겨우내 땅속에 있다가요. 봄에 아, 땅을 흙을 파헤치고 파릇파릇 돋아난다고 합니다. 냉이하고 비슷하게 올라온다고 하는데요. 역시 꽃다지도 냉이처럼 된장국을 끓여 먹는다고 합니다. 다음은 선생님이 알고 있는 씀바귀네요. 네, 씀바귀 노란 꽃이 참 귀엽고 예쁘지요. 네, 씀바귀는 쓸까요? 안 쓸까요? 네, 씁니다. 그래서 씀바귀예요. 그래서 씀바귀는 이 쌉쌀한 맛이 아주 독특한데요. 그리고 김치를 담아 먹든지 나물로 무쳐 먹든지 그런다고 하네요. 다음은 기름나물입니다. 기름나물은 새기 모양으로 갈라지는 잎이 향긋하고 고소하다고 해요. 우리 친구도 혹시 기관지가 안 좋은 친구 있나요?
음, 기름나물 뿌리는 기관지에 좋다고 합니다. 기관지 안 좋은 친구들 먹으면 좋겠네요. 우리 봄나물 종류 잘 알겠어요? 그러면 제제곡을 한 소절씩 따라 부르면서 제제곡을 익혀보도록 할게요.
꼬불꼬불 고사리 이산저산 넘나물
꼬불꼬불 고사리 이산저산 넘나물
가자 가자 간나무 오자 오자 온나무
가자 가자 간나무 오자 오자 온나무
말랑말랑 말랭이 잡아 뜯어 꽃다지
말랑말랑 말랭이 잡아뜯어 꽃다지
배가 아파 배나무 따끔따끔 가시나무
배가 아파 배나무 따끔따끔 가시나무
박이박이 쓴박이 매끈매끈 기름나물
박이박이 쓴박이 매끈매끈 기름나물. 네, 우리 친구들 잘 따라 불렀습니다. 우리 친구들 잘 모르는 친구는 다시 한번 쉬는 시간에 반복해서 들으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 다 같이 노랫말을 이해하면서 제세곡을 불러보도록 할게요.
꼬불꼬불 고사리 이산저산 넘나물 가자 가자 간나무 오자 오자 온나무 말랑말랑 말랭이 잡아 뜯어 꽃다지 배가 아파 배나무 따끔따끔 가시나무 박이박이 쓴박이 매끈매끈 기름나물.
우리 친구들 제제곡 부르기 잘 되나요? 네, 잘 안 된다고요. 괜찮습니다. 우리 친구들 쉬는 시간에 제제곡 연습 좀 하세요. 알았지요? 자, 일 교시 수업 정리 및 차시 예고입니다. 우리 배운 내용을요, 음악 학습장 이쪽에 보면 봄나물 이름 적고 알아맞히는 거 있어요. 거기다 정리하면서 봄나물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고요. 다음 오 교시에는 말 붙임새에 맞게 노랫말 바꾸어 부르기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 학년 친구들 잠시 쉬었다가 다시 만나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잠시 헤어져요.